안녕하세요, 김은순입니다. 보리새싹 키웁니다.
화분에다가 한번 심어보려고요. 이렇게 싹을 냈어요. 그래서 한번 심어보겠습니다. 싹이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어서 지금 많이. 아, 지금 여기다가요, 싹난 거를 지금 항아리 화분에다가 심었습니다. 지금. 아우, 너무 이쁘게 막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응? 음, 이쁘다. 싹이 막 트는 거 봐봐. 아우, 신기해. 요거는 이 화분에다가 흙에다가 내가 제가 지금 길러보는 건데 너무 이쁘게 나와요 지금. 아우, 세상에. <laughs> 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예쁘게 나올 수가 있어요. 하루하루 다르네요 아주. 이게 지금 사 일째 되는 날이거든요 이게. 아, 진짜 너무 보기 좋아요. 한 건데요, 제가요, 어, 같은 날 심었는데요. 지금 흙에다 같은 날 심었는데 요거는 계란 껍데기를 이렇게 바셔갖고 넣었어요. 그랬더니 저만큼은 아직 안 크는 것 같아요. 같은 날 했는데. 근데요, 너무 예뻐요. 신기하게. 아, 이것도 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 한번 비교를 해보고 이렇게 항아리 화분에다가 심어봤습니다.
너무 이쁘게 컸어요. 자국 냈더니요, 세상에 너무 이쁘게 크. 아, 이 화분에 심으면 이렇게 이쁘게 클 수가 있어요? 아, 나 너무 신기해요. 이게 진짜 어, 뭐랄까요? 정
완전 무공해예요. 정말 무공해로 이렇게 동그란 화분에도 같이 기르고 있어요. 근데요, 계란 씌운 거는 노랗게 예쁘게 아주 나오고 있네요. 보는 순간 너무너무 아름답고 행복하고요. 아, 진짜 자라는 게 너무너무 신기해요. 그리고 통통하고 또 네모난 화분하고 달랐어요. 영양가가 아주 풍부하고 물도 그냥 자꾸 나오면 맺혀갖고 있고요. 와, 진짜 이거는 많이 진짜 한번 길러보세요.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봄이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고요. 아, 화초로 이렇게 보고 길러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정말 너무 예뻐요. 한번 길러보세요. 간단해요, 기르는 방법도. 물만 잘 주면 되더라고요.
또 물로 기르는 것보다 흙으로 기르는 게 되게 편했어요. 물은 맨날 줘도 되는데, 아, 물로 기르는 거 맨날 줘야 되는데 흙으로 기르는 거는 물을 자주 안 줘도 되더라고요. 그냥 아, 물이 그냥 아침에 자고 나면 딱 맺혀 있기 때문에 별로 물을 많이 안 줘도 잘 컸어요. 정말로 신기했어요. 토실토실하게 잘 커요. 여러분들도 한번 길러보세요. 정말 신선하고 <laughs> 마음이 막 봄이 온 것 같아서 기분이 되게 좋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거의 이제는 어, 잘라서 말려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너무너무 <laughs> 예뻐서 아깝네요. 감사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귀영한가 뭔가 하얀 게 이렇게 나왔어요. 요거 요거 여기 뭐죠? 요게 어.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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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웃기는 것 같아요. <laughs> 하얀 게 다 이렇게 귀영한가? 하얀 게 또 나온 게 또 있어요. <laughs> 재밌네요. 와, 요, 요, 요 하얀 게. 요 신기해갖고 내가 요거. 근데 잘 자라네. 하얀 게 뭔지는 모르는데요. 잘 자라고 있어요 지금. 그죠? 아, 웃겨.
아, 너무 실하게 크고요. 막 늘어졌어요. 이제 잘라서 말려야 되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화분에다 이렇게 길렀습니다. 정말 잘 컸어요. 너무 예쁘게. 와, 정말 잘 컸습니다. 이게요, 계란 껍질을 어, 흙에다 섞어서 한 건데요. 어, 너무 이쁘게 잘 컸어요. 이제 엄청 컸어요. 아주. 이게 거의 한 칠, 팔 일 정도 된 건데 완전히 뭐 너무 이쁘게 커갖고 <laughs> 또 잘라서 가루 해갖고 먹겠습니다. 들어졌어요. 들어졌어. 이게요, 동그란 화분에서 지금 어, 말리려고 잘랐거든요. 너무 색깔 이쁘죠? 토실토실하게 잘 컸어요. 아, 요거는 네모난 화분에 계란을 안 입혔, 안 넣었는데 조금 가느다랗게 큰 것 같아요. 근데 아주 예쁘고 잘 큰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가지를 말려서 가루를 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요거를 말렸습니다. 보리순 말린 거 갈아서 뿌리하고 같이 말렸습니다. 네, 보리순을 말려서 지금 갈아 보려고 하거든요. 갈아서 분말로 해갖고 이제 아, 요구르트나 이런 데 타 먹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색깔이 너무 이뻐요. 아주 새파란 게. 음. 아유, 색깔이. 자, 이제 담아 보겠습니다. 아, 색깔 너무 파랗고 이쁘네요. 아, 자라서 이렇게 색깔도 이쁘고 사 먹는 거하고 천지 차이네요. 자, 한참 먹겠어. 이만큼 나왔어요. 괜찮죠? 네, 아주 새파랗고 예쁩니다. 아유.